다들 mount up해서 north west로.
마이크.
Passage 보러 갈게요.
Passage 말고 저기 plain.
Plain 아직 먹고 있어.
저기 갈 거라? 갈 거야고?
지금 저기 villains 있는 거죠.
네, 13렙.
Villains.
13렙. 13렙 조금 무리려나.
우리 아까 이름 나왔어. 인포 빠져있을 때.
아하. 일단 north west zone in하고 hold. North swamp zone in hold.
선생님 실례지만 역할 변경 좀 부탁드릴게요.
점프 고점 스카드 하나 들어가.
예.
마이크 왜 그러냐, 건우야.
예?
아, 저 밑에는 덩어리들이 다 먹었네.
아, 여기 오셨구나.
예, 밑에는 덩어리들이 좀 많이 먹었네요.
이미 보고 계신 분이.
일단 우리 north west로 올라가 봅시다.
고점. 고점 플래츠로.
Flats가 어디죠?
그 plain south.
그래서
일런지 scouting 왔어.
아, 이쪽으로 온 거죠.
응, 지금 겹쳐 있어 여기랑.
아, 걔 그지 같은 또 오겠네 여기.
어디로 가? South west?
일단 north west요. 올라갈게요.
Villains만 체크하고 올게요.
네, north west 빠르게 zone in하고 hold 할게요.
오빠 거기 빌런 없었어?
네.
그럼 빠져야겠다.
델타 죽었어요.
네.
하는 김에 델타 보러 갈게요.
네, 델타 체크 좀 부탁드릴게요. 코종 콜 오늘 누구죠?
아까 저기 KT님이 해노조 들고 계시긴 했는데 KT님이네요.
그 OPPA 다시 <clears throat> plain에서 north east 이동. 썸퍼 zone in 대기 중이에요. OPPA.
일단 여기 hold. 게이트 앞에 hold 하시죠. 게이트 앞에 hold. 저희 체크하고 움직일게요.
썸퍼 온다. 썸퍼 zone in.
델타 blob 없어요?
OPPA 여기 올 거예요 아마.
델타 누가 때렸어요?
빌런즈 썸퍼 zone in.
네.
North west 이동 중. 썸퍼에서 North west.
North west 넘어올 때 우리는 다 같이 나갈 거예요. 네, 그냥 게이트 앞에 hold해요 다들.
에버윈터 피크 쪽에서 blob T2 blob 넘어와요.
방송 켜놓게.
에버윈터 passage로 넘어와요. 마하리카 길드.
델타는 지금 어때요 좀?
델타 리소스라는 길드고 혼란 없고 옵차 거의 다 꺼져가.
아,
안 싸워질 것 같아.
Northwest blob.
네.
하나.
Blob 체크 좀요.
아까 얘기하셨.
Zone in 10초 전. Northwest 썸퍼.
Passage south west.
일단 빌런즈 들어왔어요 한 명.
네. 저 blob 한 번만 더 말해주세요.
바이오리카? 마하리카?
마리카?
네, 마하리카.
초전. Northwest zone in한다. 다 zone in한다.
얘네
여기 내렸다.
네, 잠깐 hold, 잠깐 hold. Zone in now, zone in now, zone in now, zone in now. Everyone zone in, everyone zone in, everyone zone in, everyone zone in, zone in, zone in.
올렸나?
Zone in에서 우리 south east로 내려갈게요.
다시 안 돌아갈 거죠?
네.
네.
South east 복귀합시다. South east로.
빌런즈 아니에요.
아, 빌런즈 꼴보기 싫네. 나쁜 짓은 한 거 없는데 왜 꼴보기가 싫죠?
극찬이 좀.
<laughs> 아, 따라오네. 아, 씨.
그 코리아 좀비 지금 고지 좀 먹고 있는데 연락 한번 해볼까요?
아, 지금 제가 그 동맹체에 얘기는 해봤는데 아직 답이 없네요.
네.
South east로 다 zone in. South east zone in.
마리라카랑 같이 나온 것 같은데?
네, 다 넘어온 것 같아요. South east zone in.
South east zone in. 우리 여기 regroup 할게요. 다 오세요. 이제 복귀하세요. 스카우트 보시는 분들 다 델타로.
마리카 혼란 살레이에요.
네. 저희 크라운에서 잠깐 regroup하고 먼저 앞에 가서 스카우트 좀 봐주세요.
네.
크라운 나머지는 크라운 regroup. 크라운으로 south east로 내려가요. 우리 water bridge 통해서 south east로. South 타고 내려갈게요. 빌런즈가 선두였죠? 아까 뒤에 blob 두 개.
네.
아프 먹은 애들 리콜 탔어요.
뭐 하는 놈들이지?
Trash can이랑 할 거냐고 물어보네요.
54명. 아, 이게 뭐.
아이고.
<laughs>
근데 저거 같이 하자는 거 아니에요?
네, 저희 다 하면 40명 정도예요. South east로.
네, south northwest blob 하나 조인.
네, south east로 살짝 빠져요.
저거 체크 안 해도 되죠?
네, 저거 빌런즈인 거 같네요. 저 근데 T1이 나오냐 왜?
아마
마리카요, 마리카. 혼란 14.
마리카예요?
네.
따라오는 좀 스카우트.
우리 여기 하나 여기 같이 섞여 있어요.
아, 저 지랄이 났네. 여기 왜 이러냐.
마리카 혼란 14.
얘네 혼란 14렙.
네.
물리면 안 될 듯.
South east로 조금씩 빠지시죠.
일단 마리카 해놓죠.
블라이트가 스카우트 보네. South east gate hold.
쟤는 왜 빌런즈랑 안 싸우고 줄 알고지?
그니까요. 버그는 뭐?
벌레.
먼저 나가볼게요.
거짓말.
We only 1PT는 뭐야?
야, 세진 하지마.
아니 <laughs> 레벨이 저렇게 뜨는데 <laughs> 버그 이러고 있네. 깨라.
지금 혼란 10레벨로 줄였네. 어디 숨어 있나 보다.
지금 피셔 바꿨어요? 바뀌었어요?
이거 그냥
야, 캐치해버려요?
그 미라지 애들 몇 명 겹쳐가지고 그냥 혼란 높게 뜨는 걸 수도 있고.
캐치해버릴까?
Trash talk 한번 해줘야 되는데 저거.
Only one party 믿고 한번 fight 해볼까요 얘네랑?
근데 아까 마리카
혼란 24렙인데?
혼란이 엄청
7렙으로 줄었어.
7렙으로 줄었네.
나는
네, northwest 올라가시죠. Northwest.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얘네한테 그 욕하지 말아주세요. 얘네 그 RFF 그쪽 코점이랑 엄청 많이 친해가지고 예, 얘네한테 욕하지 말아주세요.
Northwest로 믿고 한번 해보시죠. Outnumber면 kiting 열심히 하면서 이겨봅시다.
아, 그게 벌레라고 한 게 아니고
자기 혼란이 버그였다는
네, 버그,
버그라고요.
네, dismount on me, everyone dismount on me. Dismount.
우리가 오해한 듯.
Dismount on me.
이 disarray 버그라고.
Hold here, put up.
OC ready.
애들 내렸어.
OC는 대기.
한 스크린.
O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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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nt hold, front hold, front hold. Hold만. Crown보다 뒤로 가요. Crown보다 뒤로 가서 좀 대기하시죠.
Demon ready.
원엠매예요. 원엠매 원엠매.
해노저 클뚝이야.
네, 확인. 레터도 있네요.
디탱들 다 클뚝 같아.
확인. Hold hold hold. South로 빠질게요. South로 조금 빨아드릴게요. South로 천천히 빠져요. Front care 준비하고 south로 천천히 빠져요.
해노저 안에 들어와 있어요.
네, south로 조금 더 빠져요. Juggernaut 땡기면 바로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이거 fake fake fake.
해노저 남아있음? 해노저 남아있음?
디펜 ready예요. 디펜 ready예요. 디펜 Ready예요.
홀스턴 디펜 ready.
바로 카운터 칠 거예요. 카운터 ready하고 바로 카운터하고 파고 들 거예요. 카운터 ready, 카운터 ready. 디펜하고 front 디펜하고 디펜하고 north west walking, north west walking. Choke engage ready, choke engage five.
Heal 줘, 스카이 heal 줘, 스카이 heal 줘.
First engage, first engage now. Second engage.
달라고, heal 달라고, 스카이 왜 안
North west walking. Second engage north west walking.
Second ready.
Walking. North west walking. Inside, inside second engage. 5, 4, 3, 2, 1. Inside second, second, second now, second now. 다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Demon ready.
Demon ready하고 demon ready하고 front front ready.
애들 슬슬 들어온다.
대기, front 대기, front 대기, front 대기, 대기. Crown, crown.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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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North west walking, north west walking, north west walking. Engage ready, engage 5, 4, 3, 2, everyone crown now, everyone crown now, crown now, crown now, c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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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wn.
나원 heal 줘야 돼, 나원 heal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heal 줬어, heal 줬어, heal 줬어.
2초.
Second engage ready, north west walking. Shallow engage 준비해. Second engage.
Ready, ready, ready.
Second engage north 5, 4, 3, 2, 1. North now. North second now, second now, second now, second now, second now, second now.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하고 바로 카운터 친다. 디펜하고 바로 카운터 준비해. 디펜하고 바로 카운터 준비해. West로 칠 거야. 디펜하고 바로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디펜 ready하고 디펜 ready하고 north west, north west choke engage.
콜로 west, 콜로 west.
3, 2, 1.
디펜, 마딩게지, 마딩게지.
Choke now, choke now. Front 디펜 해주고 front 디펜 해주고 south west로.
1초, 5초 남았어, 5초.
West, west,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est, west walking.
2초,
뒤에 레터 때문에 heal 좀 줘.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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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됐어.
West 깊이 들어와, west 들어와, west 들어와, west 들어와, west, west crown, crown, crown까지 와봐, crown까지 와봐.
East another, east another, east another.
Crown 5, 4, 3, 2, 1.
East another.
Crown engage, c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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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wn. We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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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East another.
First engage, first engage ready, first engage 5, 4, 3, 2, 1. West first now, first now. 바로 west로 빠져, west로 쭉 빠져, west로 쭉 빠져, west로 쭉 빠져. 뒤에 뒤에 heal up해줘, 뒤에 heal up해주고 west로 와. 뒤에 heal up하고 west로 와. West 들어와, west 들어와, West 들어와,
뒤에.
West로 와, west.
West 들어오라고, west 들어와. 뒤로 빠지지 말고 west 들어와, west, west, west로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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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North west walking, north west walking. Second engage north west, north west walking, north west. 그냥 쭉 walking, 쭉 walking. 쭉 빠지자, 쭉 빠져, 쭉 빠져.
이 파티 던송 die.
1파티
죽었어.
크라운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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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라운까지.
Demon ready, demon ready.
아, choke, choke, choke 디펜, choke 디펜. East engage ready, east 오린 아, 한마디 everyone, everyone, everyone. East engage 5, 4, 3, 2, 1. Everyone east now, east now. Everyone east, everyone east. South east로 나와, south east로 나와, south east로 나와. South east로 나와.
자, 우리 정비 좀 해야 됩니다. 정비 좀 살짝 해야 돼요.
1파티 할
네, 일단 다 이거 따라가 잡으시죠.
아, chasing하네.
Looting 못한 거 다 looting 하시고. 뒤에 looting 못한 거 looting.
아, 얘네 다 looting한다 뒤에서.
아니, ping이 너무 튀네.
죽었냐? 안 죽었지?
파동 들어갔어.
안 죽었는데 ping이 너무 튀어서.
래퍼님 call 좀 해주세요.
네네네네네. 잠깐만. South east로, south east로. Ping에 regroup 할게. Ping에 regroup.
빨리 regroup regroup 빨리 돌아오세요.
헤이시 그만해.
Chasing 그만해. Another blob 있어. Ping에 regroup, ping에 regroup.
죽은 사람 다 그 리겨 해서 와주세요. 죽은 사람 리겨.
하나 났어요?
네, 하나 나왔어요. 다들 Ping, ping, Ping regroup, ping regroup, ping regroup.
네네네. Ping 찍어주세요.
North walking, north, north. 여기 아웃포 먹읍시다.
Walking 하라고요? 응.
네, 아웃포, 아웃포, 아웃포 빠르게 먹어요.
아까 another east에 있던 거 flat은 좀 낮았어요.
스카우트 아니었나요 혹시?
네, 스카우트 아니고 한 파티였다가 네, 디마 있다가 빠졌어요.
갱파티.
보다가 빠졌어.
네.
네, 사람 좀 많았어요.
이 파티 loss 몇 명이었어요? Fight 할 때?
체리 블라썸인가?
한 명이야, 한 명.
체리 블라썸인 것 같아요.
네.
빠지네요.
아, 리소스 애들도 그냥 다 빠지는 중.
네.
야, 얘 많이 더 죽었네, 미친놈.
누구요?
<laughs> 대고태요.
얼마나 먹었길래?
아니, 그냥 기어는 좀 많은데 다 맛이 없어요, 그냥.
아, 상자 바로 깔게요.
지금 이거 regroup 잘하고 와요.
다 대기하시고.
스파르타 애들 퍼져서 대기하는
네, shrine 먹고 오세요. Shrine 먹고. Shrine 먹고 오세요, 다들 오실 때. 그리고 다들 이거 남기지 말고 그냥 쭉 먹어주세요. 그 실버 좀만에 드신 분은 그냥 먹고 넣으시면 되고.
오빠.
네.
오빠.
말해.
지금 여기서 그냥 나오라고.
갑주 마라, 괜찮아?
Loot 해주세요. 남기지 말고.
일대 넣을게요.
네. 자, mount up에서 south east로 갈게요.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 South east. 사이 사이.
사이에서 게이트까지 road 타고 이동할게요. Road 타고 그 bridge 건너서 regroup 하고 그 다음에 스카우트 한 번만 가주세요. 여기 regroup, crown regroup. 스카우트 한 번만 이동. 나머지 바로 road 타고 이동. 이제 road 타고 갑시다. 뒤에 한 분.
스카이.
뱅킹하러 가는 거예요?
네, 끝났어요.
아, 다 끝났어요? 벌써?
네. 9시간 끝났습니다.
아, 좀 더 싸우고 싶은데. 뭔가 되게 금방
그러게요. 아쉽네. 일단 저기 주변 contact할 데 없나요?
아리랑 15레벨.
예?
고? 꾸준히
한번 해볼까요?
Go?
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아, 상대가 아리랑이잖아.
잠깐만, 진짜?
아리랑이면
아니, 그 아리랑이고 그런 거 떠나서 한번 outnumber랑 부딪혀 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리랑 contact 되나요?
아,
맞아요. 이거 추방.
추방
33초.
33초, 33초만 대기하고 같이 넘어가시죠.
아이고, 들어와 버렸는디.
네, 괜찮아요. 들어가신 분들은 먼저 loot banking 하시고, loot 많이 먹으신 분들은 다 들어가세요. Loot 많이 먹으신 분들은 먼저 들어가시고.
아, 말리카 밤한테 죽었구나.
아, 마리카 밤이 따로 있었나요? 걔네?
1887인데 기어가?
걔네 원엠메랑 저거너트, 그다음 저스티스 말고 클랩은 또 없었죠?
10.3 지옥불한테 죽었어, 밤한테.
아,
Split 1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Split 1.
끝났어요.
네, 다들 조닌. 스카이님? 조닌, 해커님도 조닌.
로코스도 있었구나.
일단 옵타는 리셋 안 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아리랑 contact 되나요, 혹시?
답장 안 와요.
나도 갯말 넣어보고 있는데 답장 없음.
네, 잠깐만 기다려보죠. 시간 보고.
진심이야?